김성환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날도 굵직한 뉴스가 많은데 문재인 대통령 중국 가는 것도 아주 큰 뉴스잖아요.
네. 네, 그런데 중국 가는 것도 문제지만 중국 가기 전에 중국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도 지금 미묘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관영 매체죠. 씨씨티비.
예, 씨씨티비가 문재인 대통령을 인터뷰해서 방영을 했는데 그 내용이 교묘하게 편집이 됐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음흠. 편집이.
이 문재인 대통령 인터뷰 편집한 중국 씨씨티비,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팔 일에 사전 녹화를 해서 이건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네, 예.
그거를 방영을 한 건데 어, 어, 언제 했죠?
네. 사흘 뒤, 그러니까 녹화를 한 지 사흘 뒤니까요. 엊그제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영을 했습니다. 한 이십오 분가량 했는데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청와대는 편집한 사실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영 세 시간 전쯤에 기자들에게 인터뷰 전문을 배포했습니다.
아,
근데 기자들이 인터뷰 전문하고 실제 방영된 내용을 비교해 보니까 어, 이게 뭔가 좀 다르네?
예. 예.
이렇게 해서 찾아보게 된 거예요. 근데 뭔가 문재인 대통령 발언이 통째로 삭제된 부분이 많이 발견이 됐는데요.
음. 근데 그러니까 원래 이 저 녹화 녹음을 하면 인터뷰를 하면 그걸 다 보내는 건 아니에요.
예. 예, 물론 그래요.
편집은 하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뉘앙스가 바뀌거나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 원칙이거든요.
발언의 의도하고 맥락이 달라지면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대표적인 부분이 삼불 정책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요.
예.
아시다시피 삼불 정책은 사드 추가 배치, 미국 미사일 방어체계 참여, 한미일 군사동맹 이 세 가지 하지 않겠다는 건데요.
예. 그렇죠.
진행자가 삼불 정책을 어떻게 이행할 건지 밝혀달라 이런 질문을 던졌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예.
잘 들어보십시오.
음흠. 예.
한국은 이미 사드에 관한 입장을 밝힌 바 있다. 그것은 결코 새로운 입장이 아니다. 과거부터 한국이 지켜왔던 입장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근데 씨씨티비는 여기에서 그것은 결코 새로운 입장이 아니다. 요것만 쏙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전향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이 바뀐 것처럼 뉘앙스를 바꿔놨다는 겁니다.
어. 예.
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발언들이 바뀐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어, 문재인 대통령의 인터뷰를 편집했다. 대통령 인터뷰를. 이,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숨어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단순한 실수인지 어떻게 봐야 돼요?
아, 절대 실수는 아니죠. 그러니까 행간이 있는 건데요.
아닙니까?
첫 번째 행간은 마사지를 해도 너무 심하게 했다입니다.
마사지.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사실은 마사지 얘기 많이 나왔었는데.
네, 대통령의 발언을 일부 삭제하거나 수정을 해서 발언의 맥락을 좀 다르게 언론에다가 알려준 건데요.
음, 그렇죠.
씨씨티비는 마사지를 해도 너무 심하게 했습니다.
어,
아예 대놓고 사드 질문만 집중적으로 던졌습니다.
음,
인터뷰 처음부터 사드 갈등으로 양국 관계가 악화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시작하고요. 인터뷰, 인터뷰 형식도 굉장히 특이해요.
어떻게요?
우린 보통 질문답, 질문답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질문답, 해설.
해설이 들어가요, 인터뷰에.
아, 질문 답하고 나서는 거기에 대해 해설을 하고 또다시 질문 답.
예. 그리고 해설해주고.
<laughs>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이걸 자기 식대로 해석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서도 자기 입맛에 맞지 않거나 거북스러운 발언은 드러냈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요?
예를 들어서 북한은 경제적으로 작고 경제적으로 뒤처진 나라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 비판한 부분들은 드러내버렸고요.
문 대통령이 북한 비판한 건 드러내고
네, 한중 양국이 제재와 압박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도 사실 중국의 입장과 미묘하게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드러냈고요.
다르죠. 드러내고.
어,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에 시진핑 주석이 직접 참석하는 걸 검토한다고 약속했다. 이 부분도 통째로 싹 드러냈어요.
아, 그거 이제 문 대통령이 그렇게 약속하신 적이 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중국이 보기에 조금 불편했는지 어쨌는지.
네, 시진핑 주석이 그렇게 약속했어요. 그렇게 한 걸. 시진핑 주석자 들어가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마사지한 수준이 아니라 전신 마사지 수준으로 편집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 그러시. 와, 아, 그러네요. 두 번째 행간은요.
두 번째 인간은 씨씨티비는 국빈에 무례했다입니다.
저도 지금 그걸 지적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전신 마사지를 하더라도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 국빈 방문을 앞둔, 앞둔 사람의 인터뷰를 이렇게 전신 마사지를 할 수가 있나?
그렇죠. 한중 정상회담 얼마나 힘들게 성사됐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 방중 정말 힘들게 이루어졌거든요.
예, 예.
그리고 그냥 실무 방문도 아니고 국빈 방문입니다.
음흠.
그러면 방문국 대통령 또 그 언론의 입장에서 최대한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거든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사전 녹화하더라도 편집할 때 조심스럽게 해줘야 되는 거고 자칫하면 외교적 갈등으로 비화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중국 씨씨티비 진행자는 삼불 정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입장을 밝혀달라고 자꾸 다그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오히려 훈계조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떡해요?
한국 측이 진일보한 실질적 조치를 취해 한중 관계 발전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기 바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히려 한국의 신뢰 회복을 막 주문하는 모습들 보여요.
한국이 좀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세요.
왜?
같이 제거합시다도 아니고 진행자가
왜? 그 이게 중국 정부 당사자도 아니고 무슨 뉴스 진행자나 저 인터뷰 진행자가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까?
와. 아, 중국에서 뭐 영웅이 되려고 작정을 하고 인터뷰를 한 건가요?
아, 글쎄요.
어, 대통령한테 훈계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네.
마지막 행간은요?
마지막 세 번째 인가는 한중 정상회담의 예고편에 불과하다입니다.
예고편처럼 느끼지, 느껴지셨습니까?
중국 씨씨티비는 관영 매체예요.
관영 매체죠.
관영 매체가 이런 입장 취했다는 얘기는 정상회담 때에도 사드 문제 가지고 계속 이렇게 얘기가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예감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걱정되네요. 오늘 국빈 방문하는데, 예, 씨씨티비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다.
예, 좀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예, 요, 요, 요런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방문 지켜봐야겠습니다.
네네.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은 어, 어제 있었던 중국 씨씨티비 인터뷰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내일부터 중국 국빈 방문길을 떠나게 되는 문재인 대통령이죠. 어, 중국 출장을, 아, 출국을 앞두고 중국 씨씨티비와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청와대 본관에서 씨씨티비 메인 앵커인 쉐쥔이 앵커, 네, <laughs> 중국어로 해보려니까 어렵네요. 쉐이쥔이입니다. 한국말로 다시 하면은 수균익. 예, 그래도 뭐 중국 사람이니까 중국어로 쉐쥔이라는 앵커를 만나서 약 한 시간에 걸쳐서 양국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 먼저 시진핑 주석에 대한 그 인상이 어떤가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요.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면 시 주석과 국정 철학이 아주 많이 통한다고 생각한다. 시 주석은 당 간부들이 인민의 공복이 되어야 한다 했는데 저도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을 국정 목표로 삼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두 정상 간의 공통점을 확인할 수 있는 답변이었죠. 그리고 사드 문제 해결에 대해서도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 중국은 각각의 입장을 갖고 있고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시월 삼십일일 양국 협의 그리고 다낭에서의 이 차 정상회담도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북한 핵 문제 대응에 대해서는 북핵 불용, 예, 북핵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강력한 제재와 압박 이런 것들을 거듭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 말 잘 알고 있죠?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이 가까워 온다라고요. 아, 그만큼 한중 양국의 협력을 기대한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표출을 했습니다. 이 쉐이 앵커와의 인터뷰는 계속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아, 이 쉐이 앵커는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을 모두 인터뷰를 했던 사람인데요. 지난 이천사 년에는 중국 조어대에서 노무현 대통령을 만났는데 노무현 대통령을 굉장히 인상 깊게 기억을 하고 있고 아주 존경한다라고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그 인터뷰 당일에 그 문재인 대통령의 저서 운명 다들 보셨습니까? 예, 그것의 중국어판이 일쇄가 나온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직접 들고 와서 사진 설명도 해줬는데요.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책입니다. 중국어로는 명운이라고 쓰여져 있죠. 예, 이렇게 대통령의 얼굴과 함께 한자로 명운이라고 쓰여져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운명이라는 책이 중국어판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저도 이 책을 읽었던 적이 벌써 한참 전인데요. 보신 분들은 그 구절 구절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가장 마지막 구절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당신은 이제 운명에서 해방됐지만 나는 당신이 남긴 숙제에서 꼼짝하지 못하게 됐다라는 글귀로 끝을 맺고 있는 글입니다. 네, 이 글귀를 보니까 운명을 처음 봤었던 그때 그 시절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과연 중국 사람들은 어떤 느낌으로 이 책을 읽었을지 궁금한데요. 아, 근데 이날 그 인터뷰를 진행했던 이 쉐이 앵커의 아내도 어, 언급을 좀 했었는데요. 아내분께서 중국의 스포츠 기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모두 동계 스포츠를 굉장히 즐겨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년에 열리는 평창 동계 올림픽을 보러 방문하겠다고 말을 건넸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흔쾌하게 화답을 하면서 환영한다라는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우리 슈에이 앵커를 비롯해서 많은 중국 분들이 오셔서 함께 평창 동계올림픽을 즐길 수 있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씨씨티비 인터뷰는 어제 방송을 통해서 어, 사람들에게 어, 공개가 됐는데요. 어젯밤 열 시 삼십 분부터 삼십 분간 걸쳐서 중국 씨씨티비 십삼 뉴스 전문 채널 인터뷰 프로인 환구 시선을 통해서 방송이 됐습니다. 이 방송 내용을 다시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말을 했는지 전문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청와대 페이스북으로 가셔서 전문을 보시면 됩니다. 또 방송 링크도 걸어놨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